자, 안녕하세요. 부두송입니다. 어, 뭐, 전장 같이 갈 사람 아무리 찡찡거리고, 같이 가요, 같이 가요, 이렇게 애교를 부려도 같이 가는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 친구 리쌍, 백의현자와 같이 왔어요. 여기가 어디냐? 깊은바람 협곡이네요. 어? 잔, 요리? 아이, 추립추르르. 음. 요리를 우선 먹고, 물빵도 챙기고, 호드에서 멘탈이 탈탈, 아니, 그, 호드에서 전장을 다 이겼어요. 전장을, 어, 어, 뭐, 성공리에 마무리를 짓고, 얼라이언스도 한번 지금 플레이하러 왔죠. 호드도 조만간, 어, 전장 도는 거 보여드릴게요. 주수리가 호드로 갔고, 어, 전사는 지금 얼라이언스를 담당하고 있죠. 야, 호드 상대편 봐. 전사 흑마, 전사 냥꾼, 전사 냥꾼, 전사 냥꾼. 야! <laughs> 전사 흑마, 전사 냥꾼, 전사 냥꾼, 전사 냥꾼. 신기, 도적, 죽기, 흑마, 전사. 야, 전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흥. 전사, 어, 전사 저렇게 많으면은 못 이겨, 뭐. 어, 우리 얼라이언스는 전사가 몇 명이지? 어, 죄송해요. 전화가 잠깐 와가지고. 저쪽 노힐? 야! 저쪽 노힐이라고? 그래? 알았어. 야, 나만 믿어. 내가 제대로 들어가. 난 나의 힐해줘. 좋아, 저쪽 노힐. 아니야, 아까 신기 한 명 있지 않았나? 좋아, 죽었어. 호뚜기 삼 분. 호뚜기 삼 분요? 일로와.
관문,
어, 근데 전사는 많아.
무희, 돌진, 벽제, 영공, 구속의 사격, 사격, 충격파,
구속의 어격
투신끝, 전사극장,
그렇지! 어디로, 어디로. 하하하!
돌진, 아랑거리.
어.
어겨, 어겨.
어겨. 일로 오세요.
피공,
내 이름 보지 마세요.
피공.
내 아이디 보지 마. 무희! 다행이다. 상대편 힐러가 없어갖고 다행이야. 야, 완전 잘 싸웠죠? 이 중앙도 먹게 생겼고, 이거 어떻게 할까? 이거 뭘 해도 이길 것 같은 기분이야. 호드 쪽이 멘탈이 좀 많이 나갈 것 같아. 그냥 전사가 다섯 명이어갖고 그냥 밀렸죠. 전사 많으면은 승률이 그만큼 떨어져요. 아까도 호드 전장 돌면서 얘기했을 거야. 두 명도 많어. 한 명이 딱 좋아. 좀 넓은 전장, 폭론 같은 데면은 두 명이 좋아요. 근데 일반적으로 전사는 딱 한 명이 좋은 것 같아요. 전사가 그 이상이 될수록 승률이 뚝뚝뚝뚝 떨어진다고 보면 돼요. 한 전사 한 명당 승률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깎아 먹을걸? 한 명당. 어쭈? 얼라? 야, 근데 야, 뭐 어떻게 여길 뺏기니? 어렵쇼? 중앙을 비우지 말고 있죠. 물어보자. 열두 시 복구 어렵나요? 중앙은 안 온다. 야, 이건 자연스럽게 내가 수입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됐어요. 조금만 더 지켜보죠. 보자. 어, 우리 수레를 그냥 야, 야, 이거 커트를 못하네. 저거 우리 수레 컷은 안 하고 그냥 거점을 먹는데, 어야, 땄다. 그래, 수레를 안 보고 그냥 거점에 신경 썼나봐요. 상거점으로 갔어. 열두 시 어떤가요? 열두 시로 두 명 이상 간 듯. 아까 두 명 이상 이동하는 거 봤고, 여섯 시로, 여섯 시로 세 명 이상 이동 중.
아, 이 흑마님은 가주면 좋은데. 잠깐만. 네, 여섯 시로 가자. 아까 여섯 시로 우르르 가던데, 호드. 좋았어, 좋아. 어, 저기 중앙에 우르르 와 있으면서 나 드디어 이제 수비에서 벗어났어. 이 족쇄에서 벗어났고.
파티 주방,
우려!
최저, 격제, 후방, 전사 극장,
지금 무인 탈포
초신급, 최저급, 후방, 후방,
좋았어.
해방된 지.
재생력.
봤니, 리쌍? 다함께 추신수! 야, 봤어? 리쌍! 봐봐, 이 다함께 추신수. 이 밀어내는 스킬. 내가 최고라 그랬지? 어이, 저, 저. 어, 저, 저, 저. 아파, 아파, 아파. 여러분들 봤죠? 다함께 추신수 이거 진짜 좋은 스킬이야. 전사 중에 공성파쇄기라고 특성 중에 이 밀쳐내는 스킬이 있거든요. 어, 이거 짱이에요. 다함께 추신수. 자, 삼 거점. 어, 게임이, 야, 이거 저희 광산. 저희 술에 너무 무리해서 뺏진 말고요. 중앙 어떤가요? 보고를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보고 안 하다가 그냥 잘리는 수가 있어갖고 여기에 수비 인원이 없으니까 저랑 지금 리쌍이 남아있죠. 야, 어, 너 이거 뭐야? 너 이 탈 건 뭐야? 너 그거 비싼 거 아니야? 이 탈 거? 보석 박힌 흑마노 표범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<laughs> 야, 이 가식적으로 웃는 거 봐라 이놈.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? 오 종 셋 이십오만 골? 미쳤네. 돈이 나, 돈이 썩니? 그거. 야, 너, 너 중앙 가봐. 리쌍 니가 중앙 가줘. 힐러니까 여기 내가 혼자 보고 있을게. 돈이 썩어난다고? 야, 그럼 나한테 좀, 나한테 투자를 좀 해봐. 야, 돈이 썩어나면 나 사랑해 리쌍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근데 수레에 들어가도 저희가 상거점이라. 야, 이거 완전 완승이야. 어, 절.
절,
도적이 전사 절 쳐봤자 그, 어? 전사는 풀 수가 있어. 온다. 여섯 시, 여섯 시 삼.
절, 이제 주표, 극살, 실명, 어출, 이제,
우선 버티게. 버티, 버티게. 어? 아, 중앙광산. 저거 테러로 뺏었구나.
도적 극장, 전진, 소멸, 뭉이표.
야, 이겼습니다. 어우, 그래도 이겼어. 무난하게 이겼습니다. <laughs> 중앙광산 뺏겨준 거는 약간 해프닝 같은 그런 걸로 끝났죠. 봤어요, 여러분들? 이거 봤냐고? 같이 가자. 전장 좀 가면은 같이 가자 그러면은 많이 같이 와줘요. 그래서 나 좀 버스, 아니 그 같이 파티 플레이 해가지고 우리 어? 승리를 쟁취하자. <laughs> 부두송이었습니다. 고마워요.